전방 카메라부터 전방 감지 센서, 레이더 센서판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부터 around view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트렁크는 통창으로 쭉 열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조향각에 따른 카메라 각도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 약간의 굴곡을 주면서 공간성 확보 잘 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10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1년에 2만 킬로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의 아름다운 곡선이 도드라지는 쿠페형 세단입니다. A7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사이즈 자체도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당히 널찍한 공간성부터 날렵한 디자인이 장점인 차량 중 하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A7 같은 경우에는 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었고요. 실내도 아쉬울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전부 다 변경이 되면서 정말 편의성까지도 올라간 차량 중 하나입니다. 제가 앞전에 준비했던 차량 정말 빠르게 판매되는데 지금 현재 시세 자체가 5천만 원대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도 5,200만 원이었지만 제가 시세를 보고 유튜브 촬영할 때 이 구독자분들께 좀 저렴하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려서 정말 큰 금액이죠. 400만 원 정도 할인을 해서 오늘 판매하는 금액 4,600만 원에 준비했고요. 현재 시세 대비 컨디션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A7 차량이고요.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콰트로 등급이기 때문에 4륜 구동으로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고요. 20년 차량에 20년 8월 등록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주행거리도 7만 8,000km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로수도 준수한 키로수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판금 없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으면서 향후 성능 처리 당연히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데 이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유들이 항상 걱정입니다. 누유나 불량 부족 없지만 출고 후에 생겼을 때 6개월에 만 킬로 세이프 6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출고 후에 경정비에 대한 부담도 덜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 헤드램프 또한 양쪽 모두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명 맛집이라고 불리울 만큼 이 램프류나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 중 하나인데 역시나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 4구 형태의 아우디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시그니처 엠블럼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에는 전방 카메라부터 전방 감지 센서, 레이더 센서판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부터 around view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이 범퍼부터 본네트 가까이서 한번 비춰드릴 건데 이 본네트도 상당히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부터 곳곳에 스톤 칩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휠 쪽으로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앞쪽 휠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스크래치 크게 없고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대략 40%, 45% 정도 예상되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부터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이 차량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전좌석 잘 작동하는 거 검차를 다 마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frameless도 채택되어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타고 내리시기 정말 좋고 일반적인 글라스가 아니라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상당히 정숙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존재하지만 이게 휠이 큰 데미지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테일 잔여량은 40% 정도 동일합니다. 이어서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자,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역시나 20년식으로 넘어오면서 이 신형틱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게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까지 쭉 이어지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이 전동 스포일러 있습니다. 이게 자동으로 작동을 하지만 제가 지금은 수동으로 올려놨습니다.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고, 자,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트렁크는 통창으로 쭉 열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아래쪽에 luggage 스크린부터 내장재 컨디션 깔끔하게 위치해주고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공구 키트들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러운 속도로 잘 닫혀주고 있고요. 지금까지 A7 신형 바디 살펴보셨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착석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착석감이 어떠냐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BMW보다 아우디의 착석감이 보다 장거리 주행에 편안하지 않은가 싶고요. 이 무드에 있는 ambient light부터 1열에는 메모리, 통풍, 열선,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고 CD용 이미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큰 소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78,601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경고등은 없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차선 이탈 버튼부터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형식으로 있고요. 이어서 전동 핸들 또한 이렇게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 핸들이고요. 가죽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들은 느껴지지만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뒤편으로 paddle shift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또한 사용 가능하지만 이 차량 홈에 들어가셔서 폰 웹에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사용 가능하면서 차량에 들어가셔서 운전자 지원 시스템 들어가주면 여러 가지 안전 보조 기능들 변경 또한 가능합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고 핸들 조향각에 따른 카메라 각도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around view 있고요. 당연히 3D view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오토 에어컨부터 열선 통풍 시트, 이오나이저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주행 모드 변경 버튼, around view, 주차 감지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그 하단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두 개의 컵 홀더까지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자, 2열 공간성, 이 쿠페형 세단은 2열 공간성을 항상 걱정하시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의 굴곡을 주면서 공간성 확보 잘 되어 있고요. legroom도 전혀 간섭 없이 편안하게 드라이빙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B pillar 쪽과 이 가운데 쪽에 총 4존의 빠른 히팅감과 쿨링감 느낄 수 있는 4존 에어 벤트부터 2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시가잭 포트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도 두 개의 컵 홀더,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시트 하단부에 ISOFIX 돌출형으로 나와 있죠. 패밀리카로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A7 살펴보셨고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년식의 A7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20년식 7만 킬로대고요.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6개월에 만키로 세이프식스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출고에 경정비 걱정 덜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중고차에서 4,600만 원 준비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